자, 시작! PTA!
41회!
화이팅! 안동현, 권혁기, 2등, 준우승. 자, 박수! 자, 누구야? 손을 나와야지. 이렇게 손을 들어야지. 들어가세요. 이따 이상한 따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위 우승, 남상혁, 김영목 나오세요. 박수. 자, 다시 들어가세요. 오케이, 축하합니다. 자, 안민규, 고종욱 선수 나오세요. 고종욱 선수. 자, 오늘 참가 상품. 자, 그 다음에 권우걸, 이원길 선수. 자, 참가 상품입니다. 자, 가지고. 그 다음에, 안동현, 김혁기 선수.
김혁기 아니에요.
아니, 권혁기. 자, 안동현, 권혁기 선수 나오세요. 준우승. 자, 박수. 자, 준우승 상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승팀 나오세요. 자, 남상혁, 김영목 선수 나오세요. 자, 축하드립니다. 자, 높이 들고, 자, 두 분은 토시를 드리겠습니다. 이 겨울이 오늘 좀 추워야 되는데 오늘 안 추워서. 자, 뒤에 쭉 이렇게 서주세요. 자, 사진 하나 찍겠습니다. 가운데 딱 서세요, 앞에. 자, 그리고 하나, 둘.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앞으로 위치. 그렇지.
<laughs> 야, 잘했어, 잘했어. 오늘 고종욱 선수 머리 올리는 날인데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아, 서브 좋다. 야, 주워 와야 돼. 에이, 이거 아까처럼 안 돼. <laughs> 또 시합이라고 또 긴장했어요. 아유. 김영목 선수 지금 소감이 어떻습니까? 잘 되고 있습니까?
저 한 번도 아직 안 쳤습니다.
아직도 하나도 안 쳤어요, 아직? <laughs> 잘을. 아직.
아예 일로
응, 그래, 아직 몰라. 올 거야, 아마.
자, 안등현 선수. 아, 너무 긴장했는데. 안등현 선수, 지금 현재 왜 실수했습니까?
네, 아, 긴장해서.
<laughs> 그런데 긴장을 푸는 방법은 뭐가 있나요? 몸을 많이 움직이는 거예요. 막 많이 움직여. 자, 땀나게 움직여야 돼, 자기 스스로. 많이 움직여. 막 뛰어다니고 많이 움직여봐요. 화이팅! 권혁기 선수 서브 찾아왔어요? 아, 안등현 선수 좋아. 많이 움직여. 많이 움직여. 계속 움직여. 안등현 선수 계속 움직여. 야, 잘했어. 이야, 화이팅 한번 해야지. 이렇게 잘했는데. 이야, nice, nice, nice. 끝내주네. 그거 봐, 안등현 선수 많이 움직이니까 훨씬 낫잖아. 많이 움직이란 말이야, 계속. 이렇게 그래갖고 땀이 나야 돼. 가만히 있으면은 더 긴장돼. 임명무 선수, 아이야. <laughs> 화이팅! 자, 좋았어. 야, 이 네모칸 안에 넣어야 돼. <laughs> 자, 권혁기 선수. 와, 잘했다. 됐어. 야, 그 받으면 어떻게 해? 넘어가려고 그러는데 받으면 어떻게. 이 네트 넘어갈 건데, 지금. 아, 이게 적군이야, 이거. <laughs> 야, 그걸 봤냐? 아, 이영기 선수 서브. 좋아. 야, 이거 난리네. 몇 대 몇, 이영기 선수 지금 몇 대 몇이요? 어? 30, 15? 아까 게임은 졌어, 이겼어? 지금 0대1에 30, 15이요? 화이팅! 분발해야 돼. <laughs> 데뷔전한테 지면 되겠어? <laughs> 잘 줘. 그냥 충분히, 충분히 받을 수 있어. 그거 봐, 이렇게 잘 치는데. 나이스! 잘한다. 아이, 세게 쳐. 그냥 잘 치면 돼. 너무 봐줄 거 없어. 좋아. 안동현 씨 많이 움직여. 계속 움직여. 움직여. 많이 움직여. 많이 움직여야 돼. 계속 움직여야 돼. 안동현 선수. 가만히 이거 띄엄띄엄 다니면 안 돼. 막 움직여. 발을 따다다다닥 움직여.
별로 없다. 그렇지. 나이스.
야, 자, 화이팅 해야지. 야, 이게 고종 선수 오늘 제대로 오늘 데뷔전 하는데? 고종 선수 다시 인터뷰. 어떻습니까?
어렵습니다.
어렵습니까? 잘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권호걸 선수 서브, 고종욱 선수 리시브. 들어갔다. 좋아, 좋아. 아이고, 아깝다. 아, 안동현 선수 서브, 남상혁 선수 리시브. 좋아. 아하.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을 해야지. 딱 가서 하이파이브를 해야지. 포인트를 따면. 그래. 아싸. 자, 권호걸 선수 포인트. 야, 좋다. 나이스, 관리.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잘한다, 잘한다. 야, 권호걸 선수 너무 잘하는데. 어휴, 이게 타고났어. 아주 잘하는데? <laughs> 이영기 선수 힘내. <laughs> 어? 많이 움직이라 그랬지. 잘 안 되는 사람은 더 움직여. 권호걸 선수 서브. 안민규 선수 리시브. 이야, 너무 세다. 나이스 서브. 김동현 선수 서브. 어? 아이고, 야, 아까만큼 안 돼, 진짜. 암만 해도 몸에 힘이 들어가 있어. 더 움직여야 돼. 움직여서 몸이 풀어져야 돼. 야. 나이스. 대단한데? <laughs> 이제 무시 못 하겠는데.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남상혁 선수 서브, 권혁기 선수 리시브. 아웃. 몇 대 몇이에요, 지금? 3대1? 자, 남상혁 선수 서브, 안동현 선수 리시브. <laughs> 아이고! 야, nice, nice, nice. 자, 이원길 선수 서브. 아. 자. 아이야. <laughs> 화이팅, 화이팅! 아, nice 발리. Nice 발리. Nice 발리. 이야, nice 플레이. 오, 안동현 선수 화이팅. 아이, 둘이 쳐, 그걸. <laughs> 큰일 났. 아니, 아까 그 둘이 파트너십도 연습했는데 이렇게 안 맞냐. 큰일 났네.
좀 말렸어.
아이, 정신 차리고 열심히 해요. 화이팅! 야, 맞춰야지! 아이고, 아깝다. 그거 맞춰야지. 아이고, 이런. 와. Nice. 스톱, 뛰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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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Nice. 분위기야, 분위기. 분위기에 말리면 안 돼. 예, 화이팅, 화이팅. 분위기를 살려. 그렇지.
야, 너 파워가 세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힘 들어간다. <laughs> In이야? 아이고, 아깝다. Nice ball. PTA 41 대회 2017년 첫 경기입니다. PTA 41 대회입니다. 이쪽 끝팀은 이원길, 권호걸 선수, 저쪽은 안민규, 고종옥 선수. 특히 고종옥 선수는 오늘 첫 경기를 합니다. 데뷔전이고요. 저쪽 권혁기 선수, 그 다음에 안동현 선수, 그다음에 저쪽에 남상혁 선수, 지금 서브는 김영목 선수인데, 김영목 선수는 오늘 세 번째 경기를 해보는 겁니다. 오늘 김영목 선수와 고종옥 선수가 오늘 경기를 대회에 처음 참가했습니다.
네. 오케이. 안동현 선수 게임 이겼습니까? 졌습니까?
좋습니다.
이번 게임에 임하는 소감은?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기 아까 역전승을 하셨는데 권호가 간신히 이겼죠.
네, 어렵게 이겼습니다.
예, 이번 경기에 임하는 소감은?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자, 이용규 선수 파트너가 어떻게 잘 못하는 것 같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엄청 잘하십니다.
<laughs> 둘이 파트너십을 좀, 둘이 화이팅 한번 하세요, 두 분이. 하나, 둘, 셋, 화이팅! 그래. 오케이, 좋아요. 여기 <laughs> 선수 이번 경기에 임하는 소감은 1패를 안고 있는데 지금.
실수를 줄이겠습니다.
아, 근데 될래나 잘? 많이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실수를 줄이려고 그러면 더 긴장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움직여야 돼. 자기 몸에 땀이 안 나면 안 돼. 자기가 땀이 나게 해야 돼. 자, 여기 1패를 안고 있는, 안민규, 고종욱 선수팀. 자, 1승 한 김영목, 남상혁 선수. 아, 아이고. <laughs> 아깝다. 올려. 됐어. 잘했어. <laughs> 아이고야. 야, 김영목 선수 잘하는데. 하이파이브 한번 해야지. 딱 이렇게 잘했을 때는. 고종욱 선수 어떻게 할만합니까? 어? 아까 처음 시작할 때보다 좀 괜찮아요? 네. 오케이. 자, 김영목 선수 서브, 안민기 선수 리시브. 서브 좋다. 아, 남상 선수 빨리. 오, 고종 선수 빨리. 아까비. 화이팅, 화이팅! 자, 김영목 선수 서브, 고종욱 선수 리시브. 좋았어. 내 리시브 좋고, 빨리 달려가! 이야, 화이팅을 해야지. 진짜 참 잘한다. 나이스. 고종 선수 화이팅! 아이, 좋아. 자, 김영목 선수 서브, 안민기 선수 리시브. 이야, 잘한다! 한 번 더! 잘한다! <laughs> 예! 아, nice, nice, nice. 소질이 있는데, 어? 발리에 소질이 있어요. 나이스. 자, 1패를 안고 있는 권혁기, 안동현 선수팀. 저쪽은 1승을 안고 있는, 1승을 거둔, 아하, 아웃. 1승을 거둔 이원길, 권호걸 선수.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이 목소리 하나, 둘, 셋. 오케이. <laughs> 이 경기가 결승전입니다. 1승 1패 이원길 권호걸 팀이고, 저기는 2승 남상혁 김용목 선수 팀. 자, 결승전입니다. 이게 승자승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기면 이 팀이 이기는 거야. 예, 여기서 이 팀이 이기면 우승이야, 여기가 권호걸 씨 팀이. 그럼 승자승이니까. 그럼 이거 이기면 우승이야. 이게 결승전이야. 이게 승자승이거든. 그럼 다 2승 1패에서 승자승이잖아. 그러니까 이번에 이겨보라고. 자, 여기서 이기면 우승이야. 아. 오늘은 우승 상품이 아주 커. 아, 그러니까 열심히 해보라고. 어디? 자, 2승 김영목 선수 2승. 잘했다. 야, 아이고, 아웃이다. 야. <laughs> 다칠 뻔했어. 오케이. 나이스! 자, 고정욱 선수 서브. 서브 연습이 좀 필요하군. <laughs> 자, 고정욱 선수 서브 1대5 15-40 매치 포인트. 이야, 너무 잔인하다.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됐어요.
자, 고정욱 선수 어때요? 오늘 게임 한번 처음 해보고 나서 느낌이. 같이 와보세요, 파트너 이렇게. 오늘 이렇게 해보고 느낀 거 얘기 한번 해보세요.
아, 배운 대로 너무 안 돼가지고
배운 대로 안 되고 또 그다음 어려워요?
많이 어렵습니다.
잘 된 것도 잘 하던데? 잘 된 거는 뭐가 잘 되던 거야?
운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운이었던 것
아, 운이 좋은 사나이군요. 자, 오늘 파트너로서 어땠습니까? 파트너 처음 경기 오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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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유, 뭐 잘하시는데 좀 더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배운 대로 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원래 하다 보면 배운 대로 하면 잘 안 되는데, 근데 게임 하면서 그걸 조금씩 조금씩 고쳐 나가는 거니까, 근데 자신감을 더 가지고 오늘 잘하셨습니다.
오케이.
허래! 네, 다음번에도.
자, 어디 재미 있었습니까?
예, 재미있었습니다.
예, 다음에 또 다음 대회 참가 의향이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아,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몇 대 몇이에요? 몇 대 몇? 6대2. 자, 3승이네요. 자, 축하합니다. 소감. 자, 우승 소감이.
감사합니다. 뭐 그냥 재밌게 쳤습니다.
괜찮나요?
<laughs> 네.
예. 자, 김영욱 선수 오늘 처음 출전했죠, 대회.
두 번째.
두 번째 출전했나요? 예. 두 번째 출전만에 우승을 하게 됐는데 소감이 어떻습니까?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습니까? 근데 목소리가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아닙니다.
<laughs> 자, 무슨 되겠다. 자, 찍어주세요. 아, 김영욱 씨. 자, 네, 자, 오늘 처음 데뷔전 한 사람. 자, 고정욱 선수 나오세요. 자, 이 데뷔전 한 볼이니까 기념으로. 이건 쓰지 말고 잘, 간직하세요. <laughs> 자, 김영욱 선수도. 자, 벌써 찍어놨어? 자, 오늘 대회, 두 번째 참가했는데 어쨌든 그 참가한 기념으로 가지고 나중에 게임할 때 쓰시면 되죠. 네. 오케이? 자, 축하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가까이 보이세요. 그래서, 다 같이 PTA 하면, 안동현 씨가 들었으니까 41회 이렇게 해야 돼. 그러면 클로즈업을 하는 거야. 우리가 PTA 그러면 안동현 씨가 41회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오케이? 그러면 그걸 41회를 클로즈업으로 딱 잡아야 돼. 가까이 와서. 다 같이 PTA 하고. 알았지? 연습 한번 해볼까? 네. 그냥 한번 하고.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PTA 합니다. 하나, 둘, 셋, PTA!
41회.
네.
이게 딱 카메라 와야지, 이렇게.
네, 이걸로 땡겼는데, 줌으로.
딱. 아니야, 그냥 안 돼.
아, 이렇게 오라고요?
이렇게 와야 돼. 그럼 딱 오면 41회 하는 거야, 이렇게. 빨리. 다시 한 번. 자, 준비 됐나?
네.
동영상 시작. PTA!
41회.
오케이? 아, 그다음 화이팅도 하나 했지. 41회 그럼 다 같이 화이팅하기. 그럼 다시 왔다가 또 뒤로 가. 오케이?
네, 잠시만요.
왔다가 뒤로 가요?
이거 하고. 네.
자, 시작. PTA!
41회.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이게 다시 가네.
야, 일단, 다시 탁, 탁. PTA!
41회.
화이팅!
이게 너무 힘든데, 안 당기는데.
아, 다시, 다시, 다시. 자, 대진표, 남상혁 씨가, 우리 김원목 씨가 게임 몇 번 못 해봤죠? 파트너 해줘요.
누구야?
김원목 씨 어디 갔어?
아, 예.
여기, 김원목 씨. 응, 오늘 잘하대, 오늘 보니까. 그리고 안민규 선수가 고종욱 씨 파트너 아까 했으니까 어디 갔어? 네, 같이 좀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하고, 권우걸, 이원길 선수는 아까 같이 해봤어요. 네. 둘이 한편 합니다. 그리고 안동현, 권혁기 선수. 안동현 선수 둘이 못 갑니다. 오케이? 그래서, 자, 이제 팀을 발표합니다. 안민규, 고종욱 한 팀. 자, 손 들어봐요. 안민규 알죠? 둘이 같이 치고, 권우걸, 이원길 한 팀. 그 다음에 남상혁, 김영목 한 팀. 그 다음에 안동현, 권혁기 한 팀. 이렇게 해서 네 팀이니까 네 팀이 풀 리그로 할 겁니다. 그러니까 각 팀당 세 게임씩을 하게 되는 거예요. 팀별로 다 이렇게 경기를 다 해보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 기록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제 기록 안 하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게임이 끝나고 오면 이긴 사람이 여기 와서 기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기록을 하냐면 잘 보세요. 다 모여봐요. 이거 모여봐요. 이거 기록하는 거 잘 봐야 돼. 나중에 잘못 써놓으면은 이긴 사람이 진 사람이 되고 이렇게 돼. 이쪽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안민규 씨가 권우걸 씨를 만약에 이겼다. 그러면 뭐 6대 3으로 이겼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63, 63,
6-3을 써야겠지. 근데 여기다는 뭐라고 써야 될까?
36.
3-6을 써야 돼. 왜냐면 권우걸 씨 기준이니까 이쪽은. 그러면 권우걸 씨가 남상혁 팀을 6대 0으로 이겼다. 그러면 어떻게 써야 돼? 여기다가 여기다 뭐라고 써야 돼?
6대 0.
6대 0. 그러면 자, 이제 하나 다시 해볼까? 자, 남상혁 씨가 안동현, 남상혁 씨가, 아니, 권호걸 씨가 안동현 씨를, 남상혁 씨를 6대 0으로 이겼지. 그러면 남상혁, 권호걸 여기에다 뭐라고 써야 돼?
0대 6.
0대 0. 그렇게 가는 겁니다. 이쪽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이긴 팀이 와서 여기다 기록을 하세요. 아시겠죠? 예, 그 오늘 상품도 있고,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첫 경기, 자, 카트. 자, 첫 경기. 안민규, 권정욱, 권호걸, 이원길. 자, 오세요. 자, 이 샤프를 갖고 갑니다. 안민규 어디였어요? 안민규 선수, 그다음에 권호걸 선수, 이쪽으로 오세요. 자, 그리고, 남상혁, 안동현 선수. 남상혁, 김영목, 안동현, 권혁기. 자, 여기 2번 코트로 옵니다. 됐어요. 자, 오세요. 그렇지! 이야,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을 한번 해야지. 하이파이브 한번 해. 야, 고종 선수. 야, 첫 포인트를 아주. 고종 선수, 소감이 어떻습니까? <laughs>